안녕하십니까. 제십구 대 충남대학교 총장 임용 후보자 선거에 입후보한 기호 오 번 사범대학 기술교육과 김기수입니다. 어, 저는 천구백팔십일 년 학생으로 충남대학교에 인연을 맺은 이후 천구백구십육 년 모교의 교수로 부임하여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의 삶 자체가 충남대학교라는 생각으로 후배이자 제자들인 학생들을 우수한 인재로 양성하는 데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그 누구보다 충남대학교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정직과 신뢰를 삶의 가치로 삼고 따뜻한 리더십을 마음속에 담아 구성원 모두가 자랑스러워하고 지역사회로부터 사랑받는 충남대학교를 만들고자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공약을 충실하게 실천하여 충남대학교를 최고의 거점 국립대학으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